여기는 가덕도 천성항입니다. 지금 대신조구 대신호를 타고 칠천도 앞바다 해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칠천도에서 갈치 낚시를 할 예정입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서 조금 걱정입니다. 비가 오지 않아야 할 텐데 말이죠.
여기는 지금 칠천도 해상인데 군데군데 저렇게 갈치배들이 골고루 퍼져 있지 않고 여기저기 모여 있는 거, 저희 주변에도 배가 몇 척 있고요. 저 멀리 한 무리가 있고, 저쪽에도 또 한 무리가 있고, 예, 저쪽에도 또 한 무리가 있고, 저쪽에도 또 한 무리가 있습니다. 군데군데 갈치배가 대충 눈에 보이는 것만 해도 100척이 훨씬 넘습니다. 지금 엄청나게 많은 배들이 나와서 지금 갈치 낚시를 즐기고 있습니다. 저희는 대신조구에 대신호 레저보트를 타고 지금 낚시를 즐기고 있습니다. 저는 지그헤드에 웜 채비를 쓰고 있고, 저쪽은 지금 메탈 채비를 쓰고 있습니다. 지금 뭘로 낚으셨죠?
일반 이 지그 헤드인데,
예, 몇 그램짜리요?
그람수가 한 10g 정도 되겠습니다. 이게 이름이 칼신이라고, 웜을 일자로 그냥 꽂아서 사용하는 그런 부분이고, 그 다음에 밑에 그 트리플 훅에다가 지금 스사라는, 뭐 스치면 사망이다 라는 이게 트리플 훅을 따로, 예, 닥틀 달리 따로 이 훅을 한 개 다르다 보니까, 예, 예, 예.
예. 아, 예, 예. 예. 트리플에다가 하나 추가를 달았네요. 예.
그래서 웜이 손상이 없이 계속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예. 자, 이게 한 2지 반은 넘겠는데, 지금.
오, 대만 갈치치고 상당히 좋습니다. 이게 씨알이.
예.
어제 여수 심해 가서 잡은 거 사이즈만 합니다, 이게. <laughs>
<laughs> 제 오늘 조항이 기대가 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그런데.
예.
아.
자, 지금 메탈 쓰고 계시죠?
네네.
자, 지금 분홍색 메탈로 갈치를 한 2지 반쯤 되는 거 한 마리 낚으셨습니다. 아유, 축하드립니다. <laughs> 자, 여기, 오우, 2지 반은 돼 보이네요. 어휴, 뭐, 바로 또 낚았네요. 두 번 연달아. 몇 마리까지 낚는지 한번 해봅시다. <laughs> 네, 지금 이순산 선생님 메탈을 사용하고 계시는데 릴을 천천히 감고 계십니다. 지금 계속 숏 바이트가 나서 릴링 속도를 수시로 바꿔보고 있습니다.
아, 뒤쪽에 임재영 대표님 입질을 받았습니다. 이번에 지금 메탈 쓰신 거예요?
예.
고추장
이게 한 30g 달랑가.
30g 정도. 예, 한 번만 살짝 들어주세요.
예, 예. 아,
어우, 이번엔 지금 씨알이 원도급인데요, 원도급.
예. 그래, 어저께 여수 가서 잡은 거하고 씨알이 비슷합니다, 진짜.
<laughs> 예, 오늘 메탈의 반응이 좋네요.
와, 뭐. 그냥 손맛 죽입니다, 그냥.
저는 계속 숏 바이트가 나던데.
아, 조금 천천히 감았다가 빨리 감았다 하니까 한 마리 올라옵니다.
예. 아, 액션을 뭐 별다른 게 없이 릴링 속도를 빨리 했다가 천천히 했다가.
예, 예, 릴링 속도를. 예. 아, 씨알 정말 좋습니다.
아, 예. 아, 지금 삼지급.
예, 뭐, 손맛 죽입니다, 그냥.
아, 제가 지금, 와, 제가 낚시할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계속 올리시면
아, 진짜도 멋집니다.
유튜브 촬영해야 되는데, 주인공 해주세요, 주인공.
아.
<laughs> 아, 갈치가 뭐 계속 올라오는 바람에 지금 제대로 제 촬영을 못 하겠습니다. 어우, 물었다가 놨다. 떨어지는 중에 지금 falling bite, tension falling을 하고 있으니까 이때 살 끌어주면 와다닥 들어가야 되는데 후루룩 하고 말고 후루룩 하고 말고 그러다 걸려들겠죠. 지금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지금 뭐 물속에 바람 불진 않을 텐데 왜 이렇게 입질이 약은지 숏 바이트가 너무 많이 나는데, 입질 받은 거 다 낚았으면 벌써 100마리 넘게 낚았을 겁니다. 뭐 갈치가 수면 위로 날아오르듯이 그냥 제 합사 중간을 끊어 먹어 버렸습니다. 아까 사용했던 게 피나투라 갈치 와인딩 세트 8g짜리 축광을 사용했었는데 다시 한번 같은 제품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우악스러운 입질은 처음입니다. 아, 돼지고기를 달지 않았었는데 이렇게 물고 가네요. 지금 제가 사용하는 웜은 피나투라 와인딩 세트 8g 보라색, 보시다시피 treble hook 밑에 어시스트 두 개 안에 달려 있습니다. 10g 쓰다가 8g으로 줄였더니 날치 같은 갈치가 수면 위로 펄쩍펄쩍 세 번을 뛰면서 통째로 따먹고 갔습니다.
야,
이야, 지금 뭐 삼지가 훨씬 넘는 씨알이 올라왔습니다.
야, 삼점대.
삼지 넘어요, 이거는.
예, 야.
예, 이 뭐야,
칼라, 웜 칼라를 한번 바꿔봤습니다.
야, 아, 분홍색, 아, 오렌지색 웜에 지금 지그헤드는 몇 그램이에요?
아, 예, 예. 집에도 한, 뭐, 지금 한 7g, 9g 정도 되겠네요.
예, 아, 야, 이 실제 오늘 씨알 중에서 제일 큰 것 같습니다.
야, 예, 이 내만갈치가 아닙니다, 지금.
<laughs>
야, 이 사이즈 보이십니까? 아, 참, 멋지다.
아, 방금 대신조구 임재영 대표님께서 거의 사지에 가까운 갈치를 낚았습니다. 9g 지그헤드에 오렌지색 웜을 사용해서 낚았습니다. 점점 다양한 루어에 낚이는 것 같습니다. 자, 으이샤, 저한테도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칠천도 갈치 잘 나옵니다. 웜은 피나투라 와인딩 세트 8g 보라색이었습니다. 어시스트 2개 걸렸네요. 임재영 사장님 방금 또 한 마리 낚았습니다. 뭐 지금 연달아 여기저기서 입질이 오고 있습니다. 뭐 사진 찍을 만큼 찍고 영상 찍을 만큼 찍어서 이제 그냥 낚시 하시라고 그랬습니다. 저도 또 마리수를 한번 늘려 보겠습니다. 캐스팅했고 텐션 폴링을 10초를 주겠습니다. 지금 수면에 거의 뭐 떠서 무는 스타일이라서, 자, 액션, 기본 액션 한 두 번 주고 또 한 5초 기다리고, 그냥 리트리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툭 쳐주고 살짝 감을 때 터더덕 하고 입질이 옵니다. 왔어. 아이. 오, 방금 입질 숏 바이트 했었는데 웜을 쏙 빼먹었습니다. 자, 웜만 도둑 맞아서 이번엔 같은 크기의 진주색 웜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세트 상품이라 별도 포장되어 있는 웜을 이렇게 결합을 하면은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웜 도둑 맞아 보기엔 또 처음이네요. 축광 이렇게 집어든 근처에다가 살짝, 너무 심한 축광을 할 필요 없습니다. 은은한 색깔이 더 좋습니다. 멀리 던지지 않고요. 텐션 폴링 초.
기본 액션 주고 바로 입질 왔습니다. 아싸. 자, 또 한 마리 2지 반 올라왔습니다. 웜 색깔 바꾸고 첫 캐스팅에 바로 올라왔습니다. 두 번 연속 캐스팅에 두 마리 연타. 똑같은 패턴으로 반복하겠습니다. 10초 텐션 풀링. 텐션 풀리니까 바로 액션 줍니다. 큰 액션 두 번. 아까는 큰 액션 줬을 때 바로 입질했었는데, 지금도 입질합니다. 작은 액션 주고 폴링. 네, 바로 입질. 어우, 씨알은 똑같습니다. 세 마리 연속. 지금 시간 12시 한참 입질이 쏟아지고 있는데 갑자기 폭우가 쏟아져서 긴급하게 천성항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낚시는 이걸로 마쳐야겠습니다. 디낚TV 유익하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폭우 때문에 12시에 도망쳐 나왔는데 상당히 많은 마리수가 낚였습니다. 씨알도 내만 갈치라기에는 굉장히 큰 3지급이 거의 절반이고 나머지 다 2.5지입니다. 올해 갈치 씨알 좋습니다.